다원갤러리 관장 김용남입니다. 다원갤러리는 이천십육 년도에 개관하여 지금까지 당진 시민들을 위한 문화예술 향유 공간으로서 운영되고 있고, 당진천을 끼고 있으면서 당진천 바로 맞은편에 원도심을 끼고 있습니다. 다원갤러리에서는 당진의 지역의 동아리라든가 개인 문화예술을 하고 있는 예술가들, 그리고 전국의 예술인들을 초대하여 전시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저희 다원갤러리는 도심 속의 갤러리로서 시민들이 다양한 장르를 향유할 수 있도록 다양한 시각예술을 초대하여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당진문화재단에서 실행하는 전시공간 활성화 사업으로 추진되는 기획전시이면서, 이번에 이 기획전시에 초대하게 된 이상용 작가님은 당진 지역 출신이시고 서울중앙화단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원로 작가이시고, 당진 지역에 어렸을 때 할아버지하고 같이 낙엽을 밟으며 가을에 추억했던 그런 장면들이라든가, 항아리 하면은 당진의 술공장에서의 그런 추억들, 그런 걸 미화시켜서 지금 표현했고, 거기에 재료도 흙을 사용해서 일부 표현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소재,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표현한 작품들이기 때문에 당진 시민들이 오셔서 다양한 표현의 그림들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